안녕하세요. 조대원입니다. 최근 들어서 저한테 가장 많은 질문이, 저한테 주어지는 가장 많은 질문이 뭐냐고 얘기하면, 정말로 이준석이 신당을 만들겠느냐. 어제도 제 아는 지인분을 만났는데 그 말씀을 하시고, 지난주에도 대구에서 제가 그 전주에 대구 내려가서 만났던 분들 중에 특히 정치권에 있는 분들이 이준석이 지금 저렇게 하는 게 자기 몸값 올려서 당에 들어가려고 저러는 거지 실제로 당을 만들 의지와 역량이 있느냐, 이런 질문을 많이 하세요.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과연 이준석을 믿을 수 있느냐, 이준석이 그렇게 신뢰가 가는 인물이냐, 저한테 그런 질문을 하세요. 그러면 제가 어떤 대답을 하냐면, 아니 예수님 빼놓고 세상에 완전히 믿을 사람이 어디 있냐고. 이번 주만 하더라도 우리가 TK 모처에서 이번 금요일부터 우리 이준석 신당으로 앞으로 출마할 사람들이 모여서 워크숍을 해요. 앞으로 이제 제가 이제 설명을 하고 이준석 대표하고 있었던 얘기, 그 외부에 공개하지 못하는 내용까지도 그분들한테 이제 할 때가 됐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모여서 우리가 1박 2일로 워크숍을 하면서 그 내용을 다 얘기하고 이제는 본격적으로 토론에 들어가면서 신당 출마 준비를 하고 각자 자기 지역구 어느 지역에 출마할 것인지, 그리고 그걸 어떻게 나중에 이 당 지도부가 서면 거기에 조율을 해서 우리가 그 지역에 출마를 할 것인지를 우리끼리 이제 우리 조대원 그룹이 대비를 하기 위해서 그 출마자들이 모이는 그 모임이 있어요. 그게. 그래서 그 모임에서 우리가 이제 준비를 합니다. 준비를 하는데, 이준석이 당을 만들지 안 만들지는 모르겠지만 조대원이 대구 가는 건 확실합니다. 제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저는 대구에 출마를 합니다. 대구에 출마를 하고 이미 대구에 출마를 한다고 다 얘기를 했고, 그게 조직을 만들고 계시는 분들이 있고 저를 위해서 활동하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고양시 여기서는 저를 위해서 활동하신 분들한테 이미 양해를 구했고, 그리고 그 중에 이제 앞에 계신 우리 처장님 같은 분들은 저와 같이 대구에 내려가서 활동을 하기로 이렇게 돼 있고 선거 준비를 하는 거죠. 근데 왜 그러면 대구에 내려가서 지금 선거운동을 안 하느냐, 탈당을 안 하느냐, 마지막 변수가 남았잖아요. 이준석 대표가 얘기한 것처럼 27일까지 기다린다. 근데 저는 이미 답이 뻔한 기다림이라고 봐요. 그리고 이준석은 이미 국민의힘으로 돌아갈 수가 없다. 또 국민의힘은 전혀 이준석을 맞아들일 생각이 없다. 그게 정확한 현실이에요.
제가 정말 이래 보면 윤석열 대통령은 이재명보다 이준석을 더 미워한다. 그게 제가 바라보는 그 객관적인 정치적 판단이다. 그래서 만에 하나 이게 민주당한테 최악의 경우 총선을 지고 뭐 그렇게 정치적으로 좀 무지한 대통령이라 하더라도 나중에 총선 결과가 본인이 원했던 결과가 안 나오고 지는 한이 있더라도 이재명과는 차라리 딜이 가능하다. 딜. 이재명은 모사꾼 아닙니까? 장사꾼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은 약점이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재명과는 딜이 되는데 줄 거 주고 받을 거 받고 나중에 자기의 그 국회 상황에 따라서 양보할 거 양보하고 또 마지막 자기의 뭐 안전을 보장받든지 뭐 이렇게 정권 말기에 그렇게 할 협상의 여지가 있는데 둘 다의 필요에 의해서 손을 잡고 서로의 필요를 충족시켜 줄 수 있는 상황이 충분히 된다. 그리고 그런 대화가 된다. 그렇게 그런 게 있잖아요. 나쁜 놈들끼리는 그게 통하는 게 있다고. 우리가 봤을 때 좋은 사람과 나쁜 사람이 협력하는 게 화해하는 게 힘든 거지, 좋은 사람 좋은 사람이 오해해가지고 화해하는 것보다 나쁜 사람 나쁜 사람이 이해관계에 의해서 이득에 의해서 이렇게 손을 잡는 거는 저는 흔하게 봤어요. 나는 어느 그룹이든 빠들을 별로 안 좋아해요. 음? 빠자 붙은 심지어 준빠까지도 난 별로 안 좋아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빠 문화를 없애려고 저는 늘 싸우고 있고, 뭐 우리 편들한테도 조대원을 합리적으로 또 비판적으로 지지를 해야지, 무조건 나를 추종하는 사람들은 나는 기분 좋게 만들 수 있지만 결국은 우리 조직과 나라 정체, 공동체 정체를 망치기 때문에 그래서는 안 된다고 저도 얘기를 늘 해요. 그리고 그런 바 그룹은 한번 무너지기 시작하면 너무 쉽게 무너지는 걸 내가 봤기 때문에 이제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는 이준석 대표의 그 언행을, 반응을 도저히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더 불안감을 느끼는 거예요. 쟤한테 권력을 주면 이재명한테 만약에 권력을 나눠줬던 것보다, 줬을 때보다 감당하지 못할 일들이 벌어질 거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미 국민의힘은 이준석 대표와 같이 갈 생각이 없다. 그걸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가 저는 오늘 사실은 유튜브를 지금 되게 늦은 시간에 이렇게 찍고 있는데, 왜냐하면 오늘 5시에 그 김기현 대표하고 인요한 위원장하고 만났죠. 인요한, 김기현이 만났는데 과연 무슨 얘기가 나올까? 언론에는 계속 얘기하기를 윤석열 대통령이 김기현 대표한테 힘을 실어줬고, 어제 갑자기 이제 오찬 모임을 했죠. 모임을 하면서 그 내용을 대통령실에서 비공개 면담을 한 걸 흘렸고, 언론에. 그래서 김기현이 들어갈 때는 정말 표정이 많이 굳어가 들어갔는데 나올 때는 너무 밝은 표정으로 나왔다. 그래서 대통령이 김기현 체제를 인정하고 힘을 실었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우리 오늘 아침에 이제 몇 군데 통화를 하면서 아, 정말 그럴까라고 얘기했는데 우리 쪽은 인요한과 그동안 저도 방송을 몇 번 했지만 인요한은 대역 배우고 그 뒤에 김한길이 있는데 그 김한길 불과 한 달 전에, 한 달 반 전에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참패하고 난 뒤에 김한길한테 막 전적으로 힘을 실었잖아요. 그동안 김한길 위원장 말이 다 맞았는데 우리가 나부터 시작해서 그 말을 안 믿고 안 따라가지고 이런 결과가 왔고 나부터 반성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김한길 위원장 말 잘 듣고 잘 따라가라. 이렇게 해서 사실은 인요한, 김한길하고 가장 가까운 사람 중에 한 명 인요한이 혁신위원장이 되고 정권을 부여받고 하는 과정을 보면서 아, 이거는 뭐 게임이 끝났다. 김한길이 뒤에서 조정을 하고 이제 김한길 뜻대로 일사천리로 당이 새로운 모습으로 영남 다 쳐내고 할 거라고 봤는데 어제의 그림과 오늘의 그림을 보면 오늘은 김기현이 인요한을 갖고 놀았죠. 그래서 언론에 보면 뭐 15분이다 17분이다 얘기하는데 만나서 인요한 얘기하는 거를 뭐라고 거의 애 다루듯이 얘기 잘 들었고 우리 다 희생할 준비 돼 있다. 근데 시간이 걸린다. 그러니까 내가 믿고 뭐 소위 말해서 더 이상 징징거리지 마라. 이렇게 이제 인요한한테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인요한도 파국으로 가면 안 되니까 이미 대통령이 김기현 체제에 힘을 실는 거를 또 언론에 흘려버렸기 때문에 거기서 자기가 사실은 그동안 김기현을 압박하면서 얘기했던 게 내 뒤에 대통령이 있고 대통령하고 소통한다 했는데 청와대 즉시 부인하고 뭐 이랬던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인요한이 정치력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그런 내용을 흘리고 그게 만약에 사실이라면 계속 이준석이 옆에서 뭐라고 했냐면 대통령의 공천 개입이다, 당무 개입이다, 이거 나중에 사법 처리 될 감이다, 문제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하니까 인요한도 부인하고 청와대도 대통령실도 부인하고 이렇게 넘어갔던 거 아니에요. 거기다가 결정적인 건 또 이준석, 준석이 그러면 왜 준석이라고 하느냐? 그건 일단 기본적으로 이준석하고 저하고 관계가 있고 또 이준석도 저한테 형이라고 얘기한 게 방송을 한 1년 같이 했는데 6개월 동안은 저한테 조위원장 그랬거든요. 내가 도리어 이준석 최고님 그랬고, 근데 6개월 지나서 제가 형님이라고 얘기를 했고, 그리고 지금은 내가 앞으로 우리가 조직이 생기고 정말 이 신당이 만들어졌는데 이준석이 당대표가 되고 이러면 따라야죠. 그걸 당연히 리더십의 체계가 있으니까 그렇게 해야 되지만 그게 맞는 거고, 그렇지만 그 전까지는 내가 좀 자유롭게 얘기하고 싶다. 지금부터 뭐 이준석 대표님하고 뭐 대표님께 그 머리 숙이고 이렇게 하고 싶진 않다. 왜냐하면 그렇게 하면 성공 못 하니까. 특히나 대구에서 총선에 나가서 바람을 일으켜서 대구에서 이준석이 당선되고 조대원이 당선되고 이 바람을 여세를 몰아서 수도권과 호남으로 퍼뜨리려는 그런 전략하에 움직이려면 대구의 정서를 알아야 된다.
지금 뭐 이준석도 전직 대표 아닙니까? 그래서 대표님 소리 한번 듣는 것보다 일단은 이준석이 국회의원 배지를 달고 신당 한 50석 이상 되는 당의 대표가 돼서 여러분들이 함께 꿈꾸고 있는 그 꿈을 이루는 게 더 중요하지 않느냐. 난 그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오늘 인요한하고 김기현하고 둘이 하는데 결국은 급격하게 힘의 균형이 힘의 추가 김기현 쪽으로 넘어가는 걸 보고, 아, 이 당은 답이 없구나. 인요한 혁신위, 사실은 인요한 혁신위가 하는 거 뭐 민주당에서는 다 조롱을 했지만 또 혁신위가 잘 될까 싶어서 민주당은 계속 공격을 했죠. 왜냐면 여기 잘 되면 안 되니까. 근데 사실 일반적으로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강성 지지층까지 포함해서도 김기현 지도부와 인요한 혁신위를 놓고 누가 잘했느냐, 누구한테 힘을 실어야 되냐고 만약에 물어본다면 내가 봤을 때는 한 70% 이상이 이 인요한 혁신위가 잘하고 있고 여기에 힘을 실어야 된다고 얘기할 거예요. 저도 그렇게 봤고 틀린 말이 거의 없었어요. 뭐 거의 없는 게 다 맞는 말 아닙니까? 당연히 해야 되는 내용들이고. 근데 그걸 김기현을 위시해서 윤핵관들이 이 기득권으로 영남 하류 세력들이 그걸 막으면서 결국 국민의힘이 살 길, 마지막 신랄 같은 살 길마저도 막고 있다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그게 오늘 완전 종지부를 찍었다. 도대체 대통령 머릿속에 뭐가 들었는지 저는 그게 또 의심스러워요. 이게 정말 큰 계획 하에 뭔가 이제 신당을 만들기 위해서 김기현 체제를 기득권으로 몰아가지고 도저히 이 사람들로는 안 되니까 앞으로 이제 이 사람들 체제를 인정해줘서 이 사람들로 당을 이끌어가는데 곳곳에서 이제는 김기현으로는 안 된다. 김기현이 총선을 지휘하면 차라리 당 지도부가 아무도 안 오는 게 낫다. 김기현으로 이 총선을 못 치르는데 무슨 생각으로 저러냐. 큰 그림이 있다면 모르겠지만 큰 그림이 있지 않고 또 대통령이 주변에 다른 사람 얘기를 듣고 당 지도부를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각하한테 대통령님께 안 맞고 이렇게 도움이 되지 않고 이런 식으로 얘기해서 만약에 김기현 지도부에 힘을 싣고 귀가 얇아가지고 이쪽에 힘을 싣고 아 그래 인요한은 이런저런 실수를 많이 했으니까 인요한을 지금은 이제 더 이상 놔두면 안 돼 해서 쳐내려고 저랬다면 정말 이 정권 답이 없다. 저는 그 뒤에 뭔가 있기를 바래요. 근데 강서구청장 선거를 이길 것이라고 생각했던 대통령과 대통령실이라면 아 내가 우려하는 그 최악의 수로 가고 있는 게 맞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런 대통령이라면 죽었다 깨어나도 이준석 손을 잡을 리가 없어요. 그리고 저는 봤을 때 이준석도 이미 알고 있다. 대통령한테 매번 속았다 그러잖아요. 뒤통수 맞았다고.
사실 보세요. 이준석한테 만약에 정권을 줄 리도 없지만 이준석이 계속 요구하는 거는 과거 잘못된 그 상황 이전으로 돌아가라, 원상복귀시켜라 이거예요. 그 말은 뭐냐면 이준석이 당대표였고 이준석이 거기서 선거와 공천을 주도적으로 할 수 있는 위치로 다시 만들어 놓으라 이거거든요. 그러면 지금은 당대표가 뽑혔기 때문에 당대표를 할 수는 없지만 결국은 공천권을 가진 공관위원장이나 선대 총괄위원장 뭐 이런 거 단독으로 하는 거 이걸 하게 되면 자기가 혼자 공천을 당대표가 되더라도 혼자 다 못하니까 일정 부분 지고 개혁 공천을 하고 그다음에 이쪽에 뭐 현실과 어쩔 수 없이 타협할 건 타협하면서 이렇게 나갈 수 있다면 이준석이 자기가 자기 입으로 얘기했죠. 지금 나가면 한 120석까지는 할 수 있다고. 근데 보세요. 윤석열 대통령이 저렇게 이준석을 미워하고 이준석이 권력 잡는 거를 야당이 이 과반수 이상의 권력을 잡는 것보다 더 두려워하고 부담스러워하는 상황이라면, 자, 이준석이 당으로 들어가서 공천권을 줬다 칩시다. 일정 부분. 그래서 들어갔는데 120석밖에 못했다. 그럼 대통령이 그걸 성공했다고, 아이고 우리 이 대표 잘했다고 얘기하겠어요? 근데 내가 봐도 120석이 힘들거든요, 지금. 두 당만 있고 신당이 없이 두 당만 붙으면. 그러면 120석을 못하면 그때는 이준석을 갖다가 날리려고 하겠죠. 책임을 물어서. 그러니까 이준석은 총선에서 120석 이상을 해도 대통령이 그 공은 내 공이라고, 자기 공이라고 가져갈 것이고, 그렇지 않아. 대통령 선거 이기고 난 뒤에 이준석이 어쨌든 영향력을 발휘했기 때문에 그 젊은 사람들이 투표를 많이 했고 표를 얻어서 0.74%라도 이겼는데, 만약 이준석이 그때 돕지 않았다면 그래도 이겼을까? 아니면 이준석이 안 도우면 더 많이 이겼을까? 더 많이 이겼다고 생각하면 대통령이 그렇게 이준석이 미웠는데 대선 기간에 그렇게 이준석한테 매달리면 안 되죠. 그렇잖아요. 두 번이나 매달렸잖아요. 마지막에 막 싫은 내색이 있으면서도 결국 가서 매달리고 달랬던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속으로 두고 보자. 내가 권력 잡으면 제일 먼저 니를 쳐낼 거라고 뭐 다짐을 했다고 난 보지만 그런 얘기를 이미 우리 편들하고는 했던 거고 이준석부터 제일 먼저 죽일 것이다. 근데 저런 식으로 쫓아낼 거라고 생각은 못했고 힘을 빼서 그냥 임기만 마치게 하는 젊은 분들 몇 명 이렇게 붙어가지고 거의 중앙청년위원장처럼 당대표를 만들어가지고 이준석을 고사시키는 전략으로 갈 거다고 봤는데 더 과격하게 다 날린 거 아닙니까? 그 당대표 선거할 때는 나경원 주저앉히고, 그 다음에 경기도지사 선거할 때는 유승민 날리고, 대통령이 그런 거는 참 탁월하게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준석은 이미 당에 들어가서 선거를 이겨도 져도 팽당하는 길밖에 안 남았어요. 그 머리 좋은 이준석이 그걸 모르겠습니까? 이준석은 이미 당으로 들어갈 생각이 없어요.
저는 그렇게 봐요. 공천권을 정권을 쥐고 선거 이후에 자기 사람들로 뭐 조대원을 위시해서 자기가 봤을 때는 다 자기 사람들로 세력을 형성해서 대통령도 함부로 못할 세력을 완성시킬 수 있다면 당으로 들어가겠지만 공천권 몇 자리, 10자리 줄게. 너는 저기 대구에 국민의힘으로 공천 줄게. 안 그러면 비례 널 1번 줄게. 이렇게 한다고 해서 이준석이 배지를 달고 국민의힘 의원으로 국회에 들어간다고 해도 그때는 이제 더 이상 이준석이 지금 세 번 국회의원 떨어진 영성 중진이라고 조롱받는 이준석의 그 영향력, 말 한마디 할 때마다 언론이 받아주고 전국이 흔들리고 모든 전국의 관심이 여기에, 국민의 관심이 여기에 집중되고 이런 영향력은 잃어버리게 될 것이다. 이준석도 누구보다 그걸 잘 알고 있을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여기에서 왜 또다시 신당을 만드느냐, 이준석이 과연 당을 만들 것이냐, 이준석을 믿을 수 있느냐, 이 쓸데없는 얘기를 장황하게 이렇게 얘기했냐면 제 얘기를 듣고 여러분이 상황을 판단해 보시고, 이준석 지지자들 극렬 지지층 중에 조대원이 완전히 뭐 듣보잡을 갖다가 이준석이 저렇게 키워주니까 대구 간다고 신나가지고 막 저런다. 듣보잡일 수는 있는데 그렇게 신나 있지도 않아요. 착잡한 마음으로 대구 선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왜? 대구 선거는 질 확률이 높으니까. 현실적으로 저희가 판단해 보면 만약에 대구에 6명이든 7명이든 나가면 제일 이 실현 가능성이 높은 상황은 이준석 혼자 당선되고 나머지들은 다 아깝게 2등 정도로 떨어지는 상황이 올 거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이준석을 압도적으로 당선시켜야 나도 살고, 대구에서 그렇게 바람이 일어나야 지금 곳곳에 경기도 쪽에서 현재는 민주당에 몸담고 있지만 앞으로 신당에 와서 같이 저하고 같이 출마하기로 약속했던 분들이 살 수 있는 길이 있기 때문에 오늘도 전화 와가지고 그렇게 해야 된다고 저한테 얘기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미력하나마 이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하고도 같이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또 이 극렬 지지층들에 대해서는 좀 자제해라, 헛짓 좀 하지 마라 고 얘기를 하는 거고, 또 나머지 분들한테는 같이 정보를 줘서 우리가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고 우리가 지금 이 시점에 여러분들이 뭘 해줘야 되는지를 비록 몇 명이지만 뭐 이준석만큼 많은 사람들이 보진 않지만 그래도 가장 오랫동안 내하고 일해왔던 이 방송을 봤던 핵심적인 구독층들하고 소통을 하기 위해서 이 방송을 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칠까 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